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깔끔한 공간을 위한 완벽 솔루션. 강력 자석 케이블 홀더로 어지러운 선들을 간편하게 정리하세요. 51% 놀라운 할인가로 9,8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라라공방 선정리 스트랩으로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55% 할인가로 4,790원에 만나보세요. 복잡한 전선을 깔끔하게 정리하여 더욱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0개입 화이트 스트랩으로 완벽하게. 3위입니다. 국산 넉넉한 폭의 절연 비닐 테이프로 안전하게 전선을 정리하세요. 튼튼한 접착력과 뛰어난 절연력으로 깔끔하고 안전한 작업을 도와드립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깔끔한 책상 환경을 위한 절호의 기회. MINIZI 멀티탭 정리함으로 복잡한 전선을 간편하게 정리하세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PLTRAUM 케이블타이 세트로 깔끔한 전선 정리를 시작해보세요. T자형과 벨트형을 넉넉하게 랜덤으로 받아볼 수 있어요.